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 기독문화유산을 답사하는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24번째로 울진 용장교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장교회는 문규석과 박성도, 방사현이 1909년에 설립했습니다. 설립 당시 용장마을 주민 84호 중에서 절반 이상이 교회에 출석할 정도로 복음화율이 높았습니다. 현재의 예배당은 1937년에 지었습니다. 예배당 규모는 정면 3칸, 측면 2칸입니다. 2010년에 현재의 경량 기와형 철판으로 개조했고 석가래를 교체한 것을 제외하고는 건축 당시의 모습이 비교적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예배당은 2006년 12월 4일에 등록문화재 제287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침례교단에서는 용장교회의 역사성을 보존하기 위해 교단 기념교회로 지정하였습니다. 이 현판은 대한기독교회 시절의 현판입니다. 종탑 아래에 매단 이 공업용 산소통은 예배 시간을 알리는 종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벽에는 용장교회의 전교인을 담은 사진 한 장이 걸려 있습니다. 대들보에는 예배당 건축 날짜가 적혀 있습니다. 1909년에 용장교회를 설립한 문규석 목사는 만주에 가서 1911년 페닉 선교사에게 침례를 받고 거기서 전도활동과 독립운동을 병행했습니다. 독립정신이 투철했던 그는 20절로 구성된 독립운동가를 지었습니다. 1934년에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문규석 목사는 1942년 교단 지도자 32인 구속사건 때 원산 형무소에 구속되어 2년간 옥고를 치렀습니다. 8.15 해방 후 1946년 9월에는 이승만 박사가 주도한 대한독립촉진국민회 울진군 지부위원장으로 활약했습니다. 용장교회 제2대 담임 목회자는 문규석 목사의 아들인 문재익 전도사였습니다. 현재 문규석 목사의 손자인 문종대 집사는 3대째 대를 이어 용장교회에 출석하고 있습니다. 1947년 제37회 총회에서 교단 체제가 총회 체제로 변경될 때 이에 반대하고 대한기독교회에 남았던 용장교회는 2002년 8월에 기독교 한국침례회에 가입했습니다. 오늘은 울진 용장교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